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인문학 정경량 교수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노래는 진도아리랑 민요입니다. 민요가 어떤 노래인지는 다들 아시죠? 문학과 음악에서 모두 아주 중요한 노래 장르이죠. 민요는 시와 음악의 원천입니다. 진도아리랑은 매기고 받는 형식의 전라도 민요로서 세마치 장단의 노래입니다. 세마치 장단은 쿵덩 더 쿵더 이렇게 하는 장단이죠. 그런데 이 진도아리랑의 노래 가사가 모두 얼마나 될까요? 무려 칠백오십여 절이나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지요? 예전에 진도가 고향인 할아버지께서 두툼한 책 한 권을 주시면서 읽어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살펴봤더니 놀랍게도 그 책 내용 전체가 다 진도아리랑의 노랫말로 되어 있더라고요. 아마 전 세계의 노래 중에서 노랫말이 가장 많은 노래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오랜 세월을 전해 내려오는 가운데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노랫말이 많이 생겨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 많은 노랫말을 모두 한꺼번에 노래로 부른다면 몇 날 며칠이 걸려도 다 못 부르겠죠. 그래서 적절한 분량으로 노랫말을 선별해서 불러야 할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기에서 제가 우선 질문을 하나 드려봅니다. 이 진도아리랑 노래가 슬픈 노래인가요? 기쁜 노래인가요? 제가 칠백오십여 절이 되는 이 노랫말을 모두 다 이렇게 읽어보니까요. 크게 보아서 내용이 두 가지의 그 상반된 정서의 노랫말로 되어 있더라고요. 대략적으로 보았을 때 슬픔의 노랫말이 절반, 기쁨의 노랫말이 절반으로 되어 있어요. 이것은 흡사 슬픔과 기쁨, 고통과 행복이 한데에 섞여 있는 우리의 인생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정서를 축약하는 노랫말을 선정해서 진도아리랑 노래를 부르기를 제안합니다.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으로 시작되는 이 받는 부분은 그대로 하고요. 매기는 부분, 매기는 부분을 다섯 개의 절로 다음과 같이 구성하는 겁니다. 일 절은요. 문경새재는 웬 고갠가, 구부야 구부구부 눈물이로구나. 이 절은 왜 왔던고 왜 왔던고 울리고 갈 길을 왜 왔던고.
삼 절은 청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요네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사 절은 만경창파에 두둥둥 뜬 배 어기어차 어이야 되어라 노를 저어라. 그리고 마지막 오 절은 노다가세 노다나가세 저 달이 떴다 지도록 노다나가세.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일 절과 이 절은 눈물과 울음이 나오니까 삶의 고통과 슬픔을 토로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삼 절에서는 이제 요네 가슴 속엔 수심도 많다라는 노랫말도 있어요. 그런데 수심보다는 희망으로 이걸 바꾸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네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아, 이렇게 희망적인 인생으로 방향 전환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끝으로 사 절과 오 절은 이제 낮이나 밤이나 에, 에, 즐겁게 놀면서 신명나게 살다 가자는 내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다섯 개의 절로 노래를 부를 때에는 이렇게 부르면 좋겠어요. 노랫말이 보여주는 정서의 흐름을 따라서 그 정서의 감정이입을 해서 부르는 건데요. 일, 이 절은 슬픔을 노래하는 거니까 약간 느리게 슬픈 음색으로 이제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삼 절에서는 이제 희망으로 전환을 하니까 약간 빠르게 그리고 밝은 음색으로 이제 노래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오 절은 이제 약간 더 빠르게 그리고 흥겨운 음색으로 신명나게 부르는 겁니다. 이렇게 노랫말에 따라서 적절한 빠르기와 음색의 변화를 주면서 이 노래를 부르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의 민요, 신명과 서름, 고통과 행복, 슬픔과 기쁨이 한데 어우러진 이 진도아리랑을 함께 부릅시다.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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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웬 고갠가 구부야 구부구부 눈물이로구나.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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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왜 왔던고 왜 왔던고 울리고 갈 길을 왜 왔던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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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청청 하늘엔 잔별도 많고 요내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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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만경창파에 두둥둥 뜬 배 어기여차 어이야디야라 노를 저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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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노다 가세 노다 나가세 저 달이 떴다 지도록 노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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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